포켓몬고를 할 거예요.
우리 얼굴 보이게 하고
여기. 다시 방금. 이렇게 하려고. 로켓단을 잡아볼게요. 자, 결정하고. 왜, 도나리? 자, 이거 로켓단을 이기면은 이 첫 번째로 나온 포켓몬을 잡을 수 있어요. 자, 도나리가 나왔으면 도나리를 잡을 수 있고요. 저감니. 이건 상대가 안 돼요. 한 방이야. 효과가 별로 없어. 자, 이렇게 이겼어요. 맞아. 자, 포켓몬을 구한다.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자, 첫 번째로 치고 있어요. 알았어요. 아, 불편하니까 이렇게 잡아야지. 너무 불편해. 너무 불편해. 계속 튕기고. 자, 이렇게 하면. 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나을걸. 이렇게 하면 잘 잡는다고 이렇게 했는데. 장화.
자, 진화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원래 이렇게 빨간색 눈이었다가 진화시켜주면 이렇게 다시 원래 눈으로 돌아가고요. 야, 과연 이로치가 안 떴네. 네, 이로치가 뜨긴 엄청 어려워요. 잉어킹이라도 많이 잡아가지고 진화시켜야지. 왜 이렇게 계속 튕긴다고. 한 방. 한 방에서. 또 없어졌어. 자, 이걸 보면은 제가 안 잡은 거랑 잡은 게 나와요. 제가 잡은 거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보라파덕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보라파덕을 잡아서 진화시켜야지. 네, 이렇게 잡는 거예요. 또 나타났어. 또 나타났어요. 제가 결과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들어와, 엄마 있어.
일단 친구 집에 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요. 도나리, 아까 전화시켰었죠? 옮겨요. 한편, 발견된 수가 261, 점수가 171이에요. 여기가 가보리 자리예요. 가보리. 304가 가보리 자리고요.
그냥 대체 얼마나 많이 발견된 걸까?
그 레트리고 레트스고 그래서
여기서는 출발이고, 이건 딱 봐도 알아, 이거. 이탈리아 콩키세. 자, 여기 알로라 지방이고요. 콩키세는 알로라 지방에 있어요. 하나하나 스타일. 얘 남자 없어?
엄마 어디야? 이거 나도 못 봤어. 엄마 끊어.
자, 오늘은 미션 한 개를 수행한 다음에 끝낼게요. 너무 열심히 했어. 이게 잡을 수 있어. 이걸 잡을 거예요. 자, 한 방에 잡을 수. 뭐야, 진화할 수 있어.
야, 야,
아니. 네. 자, 진화할게요. 파이리 진화할 수 있어. 리자드. 찌르버드.
네, 리더가 946이. 자, 900, 802, 1200. 자, 이렇게 해서 끝낼게요. 안녕.